오늘은 정신질환의 종류 열일곱 번째 시간, 물질 관련 및 중독 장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칭 멘탈 헬스 디자이너 미니 바구니입니다. 편하게 공감 디자이너라고 불러주세요. 오늘 이 시간에도 디에스엠 파이브에 따른 정신질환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질병이기에 정신질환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안다는 것은 여러모로 꽤 도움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디에스엠 파이브에 따른 정신질환의 종류 가운데 물질 관련 및 중독 장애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물질 관련 및 중독 장애에 대한 내용입니다. 열 가지 서로 다른 종류의 약물을 포함합니다. 알코올, 카페인, 대마, 환각제, 흡입제, 아편계, 진정제, 수면제 또는 항불안제, 자극제, 담배, 그리고 기타의 물질로 나눠집니다. 물질 관련 장애는 물질 사용 장애와 물질로 유발된 장애의 두 그룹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알코올 관련 장애입니다. 그 종류로는 알코올 사용 장애, 알코올 중독, 알코올 금단, 그 밖에 알코올로 유발된 여러 가지 장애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카페인 관련 장애입니다. 마찬가지로 카페인 중독, 카페인 금단, 그리고 카페인으로 유발된 여러 가지 장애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대마 관련 장애입니다. 대마 사용 장애, 대마 중독 장애, 대마 금단, 그 밖에 대마로 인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네 번째, 환각제 관련 장애입니다. 종류를 살펴보면 펜시클리딘 사용 장애, 기타 환각제 사용 장애, 펜시클리딘 중독, 기타 환각제 중독, 환각제 지속성 지각 장애, 기타 펜시클리딘으로 유발된 장애, 그 밖에 다양한 원인의 환각제 관련 장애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흡입제 관련 장애입니다. 흡입제 사용장애, 흡입제 중독 이외에도 흡입제로 인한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편계 관련 장애입니다. 아편계 사용장애, 아편계 중독, 아편계 금단 이외에도 아편으로 인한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진정제, 수면제 또는 항불안제 관련 장애입니다.
여덟 번째, 자극제 관련 장애입니다. 자극제 사용장애, 자극제 중독, 자극제 금단 이외에도 자극제로 인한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담배 관련 장애입니다. 담배 사용장애, 담배 금단 이외에도 담배로 인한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열 번째, 기타 물질 관련 장애는 화면에 나와 있는 다양한 원인의 장애들이 있습니다. 비물질 관련 장애는 도박 장애입니다. 먼저 다뤄볼 영역은 물질 관련 장애입니다. 그중 첫 번째, 물질 사용 장애입니다. 필수적인 특징은 중요한 물질 관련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 지속적으로 물질을 사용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인지적, 행동적, 그리고 생리적 증후군입니다. 중요한 특징은 뇌 회로의 기저 변화인데, 이는 특히 심한 장애가 있는 경우 해독 기간을 지나도 지속됩니다. 전반적으로 물질 사용장애 진단은 물질 사용과 관련된 병적인 행동 양식에 기초합니다. 적절한 의학적 치료를 위해 처방된 치료 약물로 인해 발생하는 내성이나 금단 증상들은 물질 사용장애 진단 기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물질로 유발된 장애입니다. 진단적 특징을 살펴보면 진단 기준은 각 물질에 대한 세부 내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수적 특징은 최근 물질 섭취로 인해 가역적인 물질 특이 증후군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중독에서 보이는 가장 흔한 변화에는 지각, 각성, 집중, 생각, 판단, 정신운동, 행동, 그리고 대인관계상의 행동장애가 포함됩니다. 지금부터 물질 관련 장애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코올 관련 장애 중 알코올 사용 장애입니다. 진단적 특징은 금단, 내성, 그리고 갈망감이 포함된 행동과 신체 증상들의 집합체로 정의됩니다. 알코올 금단은 과도하게 장기간 음주하던 것을 중단하거나 양을 줄인 지 사에서 십이 시간 정도 후 금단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발달과 경과를 살펴보면 첫 삽화는 십 대 중반에 일어나기 쉽습니다. 알코올 관련 장애의 두 번째는 알코올 중독입니다. 필수적인 특징은 임상적으로 심각한 문제적 행동 변화 및 심리 변화가 알코올을 섭취하는 동안 혹은 직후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알코올 관련 장애 세 번째는 알코올 금단입니다. 필수적 특징은 많은 양의 알코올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다가 중단한 혹은 감량한 후에 수시간 혹은 수일 이내에 특정적 금단 증후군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물질 관련 장애의 두 번째는 카페인 관련 장애입니다. 그중 카페인 중독을 살펴보면 필수적 특징은 최근 카페인을 소비했고 카페인 사용 중 혹은 직후에 다섯 개 혹은 그 이상의 징후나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징후와 증상은 사회적, 직업적 또는 다른 중요한 기능 영역에서 임상적으로 현저한 고통이나 손상을 초래해야 합니다. 발달과 경과를 살펴보면 카페인의 반감기는 사에서 육 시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중독 증상은 카페인 섭취 첫날 사라집니다. 카페인 관련 장애의 두 번째, 카페인 금단입니다. 필수적 특징은 갑작스럽게 오랫동안 매일 섭취하던 카페인을 끊거나 상당히 줄인 이후 특정적 금단 증후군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두통은 카페인 금단의 전형적인 특징이고 점차적으로 퍼지는 양상으로 시작해서 고동치는 듯 심해지고 움직임에 민감해집니다. 발달과 경과를 살펴보면 증상은 주로 마지막 카페인 복용 후 십이에서 이십사 시간 후에 발생하고 일, 이 일 후에 정점에 달합니다. 물질 관련 장애 그 세 번째 대마 관련 장애는 대마 사용 장애, 대마 중독, 대마 금단 등이 있습니다. 네 번째, 환각제 관련 장애는 펜시클리딘 사용 장애 등과 같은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흡입제 관련 장애 역시 흡입제 사용 장애, 흡입제 중독 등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편계 관련 장애는 아편계 사용 장애, 아편계 중독 등 다양한 장애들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진정제, 수면제 또는 항불안제 관련 장애 역시 사용장애, 중독, 금단 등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자극제 관련 장애 역시 사용장애, 중독, 금단 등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담배 관련 장애 중 그 첫 번째 담배 사용 장애의 진단적 특징을 살펴보면 궐련이나 무연 담배를 매일 사용하는 사람에서 흔하며 담배를 매일 사용하지 않거나 니코틴 약물을 사용하는 사람에게서는 흔하지 않습니다. 담배의 사용은 좀처럼 주요한 책임을 수행하는 데 실패를 가져오지는 않지만 지속적인 사회적 혹은 대인 관계적 문제나 신체적으로 위험한 사용은 중등도의 발생률을 보입니다. 비록 이러한 기준을 만족시키는 흡연자들은 흔하지 않지만 만약 이 진단이 내려진다면 그것은 더 심각한 장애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비물질 관련 장애, 도박 장애입니다. 필수적인 특징은 개인, 가족, 그리고 직업적 장애를 유발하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부적응적 도박 행동입니다. 도박 장애는 십이 개월 동안 진단 기준에 기재된 네 개 이상의 증상을 만족하는 경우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디에스엠 파이브에 따른 정신질환의 종류 중 중독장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경인지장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우리의 만남이 정신질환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해소되는 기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정신질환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감기 같은 것이니까요. 그럼 지금까지 공감 디자이너 미니 바구니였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